만인이 세상의 만물과 <laughs> 만인이 빛을 발하며 지극히 아름다웠습니다. 살아있는 존재 전체가 광명을 내뿜게 되어 움직임 없는 상태와 웅장한 아름다움 속에서 그 광명을 드러냈습니다. 인류는 모두 내면의 사랑에서 동기를 얻는 것이 사실이나 다만 자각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치 잠이 안 깨 자신이 누구인지를 자각 못하는 사람처럼 살, 삶을 살아갑니다. 음, 와닿는. <laughs> 완전히 살아있는 존재가 전체가 광명을 내뿜는다 하죠. 네, 그래서 움직임 없는 상태, 웅장한 아름다움 속. 근데 그 광명을 드러냈습니다. 하는데 인류의 내면에는 뭐예요? 그냥 우리가 사랑에서 동기를 얻는 것. 사랑에서 동기를 얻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자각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근데 수업을 들으면 선생님께서 자꾸 자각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각성하게 해주시죠. 수업을 들으면. 그래서 잠이 안 깨, 자신이 누구인지. 그러니까 어, 우리는 생각하잖아요. 생각하고 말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아는 것 같아. 뭘 잠에 깨. 깨어 있잖아. 그죠? 깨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무의식 안에서 그냥 프로그래밍 된 대로 신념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뿌리가 없어지지 않으면요. 계속 뿌리에서 계속 있잖아요. 그 뿌리에서 자란 줄기로 인한 것들에 의해서 그냥 그대로 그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각성해서 그게 마음이잖아요. 그게 마음인 거예요. 각성해서 마음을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는 거. 각성해서 얘를 따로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고 거기서 또 더 벗어나야 되고 그 차원을 더 넘어서 의식의 높은 차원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마음속에서 헤매고 있는 거예요. 뭔가 잘하는 것 같지만 또 헤매고 있고 나는 잘하는 것 같지만 그 마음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계속 있어요. 그래서 자각을 못하는 사람처럼 삶을 공부를 해서 좀 아는 것 같아. 내 생각이 있어. 그래도 그 안에서 신념 안에서 그렇게 마음 안에서 계속 맴돌고 있더라는 거죠. 마음 안에서 계속 맴돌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마치 잠들어 있는 듯이 보였고 믿기지 않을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모든 사람과 사랑에 빠진 듯 했습니다.
완전 더 없는 행복, 모든 사람과 사랑에 빠진 듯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잠들어 있는 듯이 보이는 게 그냥 잠, 눈 감고 잠들어 있는 몸으로 보는 차원이 아닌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냥 그 에고에 푹 빠져서 에고 안에서 휩쓸려 있는 거예요. 그 에고, 몸과 마음이라는 관점에서 벗어나지 않고 계속 거기 있는 거죠. 뭐 행동하고 뭐 해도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암만 그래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저는 아, 내가 그러니까 어떤 분이 계세요. 유달실에 본인이 하고 싶은 것만 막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서 상처받았다고 상처받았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좀 조절 좀 하지 조절 좀 하지 하는 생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그게 또 저더라고요. <laughs> 그분만 그러는 게 아니라 그게 난 거예요. 아, 저 사람 왜 자꾸 조절을 좀 하지? 왜 내가 주고 싶은 것만 막 줘가지고 내가 상처받았다고 막 어? 돌아서서 내가 상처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유, 뭐 적당히 때가 되면 조절하겠지 뭐 하면서 옛날에는 왜 저렇게 저러지? 그랬는데 이제 요새는 뭐 때가 되면 뭐 알아서 조절하고 많이 좋아지셨으니까 또 좋아지시겠지 하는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게 저더라고요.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더라고요, 그냥. 아직도 계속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제도 되게 많이 각성을 했어요. 아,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듣는 거, 자꾸 듣는 것만 해야 되는 거구나. 근데 그거를 되게 많이 어제도 각성했어요. 많이 들어줘야 되고 가만히 들어주면 되는데 자꾸 뭔가를 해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해줘도 해줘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를 알았어요. 왜? 자기 세계에 있기 때문에, 자기 에고에 서로 있기 때문에 내가 해주려고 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더라. 기다리고 들어주고 안내는 해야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입금하는 날이죠. 유월 십일, 십일일 입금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선생님이 가자 가자 하는 게 아니라 가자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진정성 있게 못 간다고 그랬을 때 안타까운 마음으로 진정성 있게 해야 된다. 가자 가자 가자가 아니라 그냥 진짜 진정성 있는 거와 내가 가자 가자 하는 거하고는 에너지가 그 차원이 다르거든요. 깊이가 다르죠. 진정성 있게. 그래서 그 어제도 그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보니까 제일 처음 제가 이 수업을 들으려고 했을 때 선생님이 안 들으려고 했거든요. 처음에.
일박, 일박도 해야 되고 막 아침 일찍부터 수업을 하시니까 무슨 수업인지도 모르겠고 일곱 시부터 하시니까 남편이 가지 말라 그러고 뭐 그런 걸 듣냐고 그래서 안 들으려고 했을 때 선생님을 만났어요. 사무실에서 그냥 우연찮게. 우연히 만났어요. 약속한 것도 전혀 없고요. 전화번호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를 때. 그때 그냥 안 들, 못 듣는다고 했을 때 진짜 그 선생님의 그 눈빛, 진정성 있게 너무 안타까워하시는 그 눈빛이 있었거든요. 그걸 잊어버렸구나. 그래서 제가 그, 그게 있, 있으면서 사람들한테 자가자가 아니라 진짜 안타까워하는 그 진정성 있는 그 에너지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를 어제 또 강의를 들으면서 또 이제 다시 또 한번 또 느꼈어요. 그래서 어, 그냥 마음에서 놀고 있고 마음에서 에고에서 에고인 상태에서 내가 안타깝다고 얘기한들 에고랑 에고랑 더 자, 다, 다 각자 다른 신념체계. 뭐 우린들 똑같잖아요. 음, 부교 들어왔네. 부교 뭐 있네. 아직 연결 안 됐네. 부교 빨리 와. 일어났네. <laughs> 네. 그래서 각자의 자기 생각 안에서 틀이 그 안에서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게 각자가 이렇게 때가 돼서 이제 나와야 되고 안내는 하지만 그게 진정성 있게 안내는 하는 것이고 그 내 욕망, 내가 이게 이게 이럴 것이야 하는 그런 욕망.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욕망이 있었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 생각 세계 속에서 아, 그 욕망이 굉장히 많았었구나. 왜 그랬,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뭐 어떤 거로 씌어가지고 그랬는지. 그래서 그런 욕망도 아, 그냥 내려놓, 내려놔야 되겠다. 놓아버려야 되겠다. 선생님 요새 놓아버리라고. 아, 그 욕망을 놓아버리고 진정성 있는 그 마음, 사랑이죠. 모든 사람과 사랑에 빠진 듯 했습니다. 그랬잖아요. 사랑, 진정성 있는 거. 사랑이라는 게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니잖아요. 진정성 있는 사랑에 빠지는 거. 그쵸? 음. 그래서 아침, 저녁 식사 전에 한 시간씩 명상 수행을 하던 일상을 중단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명상을 하면 지복이 너무나 강해져 때로 삶에서 제 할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렸을 때 눈더미 속에서 일어난 것과 비슷한 경험이 다시 일어나곤 했고 그 상태를 벗어나 세상으로 되돌아오기가 갈수록 힘들어졌습니다. 만물이 그 완벽한 상태 속에서 믿기지 않을 만큼 아름답게 빛을 발했고 세상에서 추하게 보는 곳에도 시간을 벗어난 아름다움만이 존재했습니다. 이 영적 사랑이 지각 전체로 번져나가 이곳과 저곳 또는 그때와 지금 사이의 모든 경계선이 사라졌습니다. 분리가 사라졌습니다.
막 한 엄청 한 구백 대 이상의 그런 뭐 상태를 이제 그냥 글로 표현을 해 놓으신 거예요. 말씀을 하셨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그냥 최대한의 어떤 표현을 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저는 이렇게 보면 다 아름답다고 하시는데 우리는 이렇게 보면 다 아름다운 게 <laughs> 아름답지 않은데 뭘 보고 <laughs> 아름답다고 하시지? 이게 아름다워지는 때가 있겠구나. 선생님이 아름답다 하니 <laughs> 내가 보는 세상은 아직 아름다운 세상은 아닌데 내가 편안하면 아름답고 내 마음이 뭔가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면 아름답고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지옥 같고 막 아직도 내 마음 속에서 계속 지옥과 천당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선생님은 다 아름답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때가 있겠지. 들으면서 선생님 교육을 들으면서 그런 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상태, 그 모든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아름답게 빛을, 아름답게 모든 것이 빛을 발한다죠. 네. 그럴 때가 있, 있을 겁니다. 계속 신념을 잡고 놓아버림을 끊임없이 하다 보면은, 네. 네, 내면의 침묵 속에서 세월이 가는 동안 현존의 강도가 커졌습니다. 내면의 침묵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네. 나를 보는 거예요. 삶은 더 이상 개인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개인적 의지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개인적 나는 무한한 현존의 매개체가 되어 현존이 의도한 대로 계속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사람들은 현존의 오라 속에서 범상치 않은 평화를 느꼈습니다. 영적 추구자들이 질문에 답해 줄 것을 청했지만 데이비드와 같은 개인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기에 그들은 사실 자신의 큰 나로부터 솜씨 좋게 답을 얻어내는 셈이었고 큰 나는, 그 큰 나는 저의 큰 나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큰 나가 있고 이, 이, 이거의 큰 나가 있고, 그쵸? 이 나의 이 큰 나가 있고 완전 큰 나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동일한, 그래도 공부를 하니까 이 말씀을 해놓으신 거를 알아듣긴 하겠어요. <laughs> 그쵸? 공부를 계속 하니까 이 상태를 경험하는 거는 틀리지만 그래도 이 말씀을 알아듣겠는 거예요. <laughs> 참 감사하죠. 왜냐하면 이, 가, 이 강의를, 이 교육을 듣지 않았으면 이 글도 무슨 글이 뭐 큰 나가 뭐고 내 뭐 이게 뭐야. <laughs> 자신의 큰 나는 뭐고, 어? 저의 큰 나는 뭐고 큰 나는 뭔지 구분을 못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선생님 강의를 계속 교육을 듣다 보니까 그래도 써놓으신 글을 알기는 이해는 하겠어요. <laughs> 그 상태를 경험은, 경험도 나중에는 이제 할 겁니다. 왜냐하면 자꾸 계속 이해하게 되면 믿게 될 것이고 믿으면 그걸 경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의 큰 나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동일한 큰 나가 각자에서의 눈을 통해 빛을 내비쳤습니다. 각자의 눈을 통해서. 눈이 제일 에너지 통로로, 제일 에너지 통로가 눈이잖아요. 강력하게 제일 많이 빛이 나오는 게, 그렇죠? 그래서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육체적으로 오랫동안 시달린 수많은 고질병이 사라졌습니다. 뭐 이건 육체를 떠나서 큰 그냥 큰 참나로 가니까 이 몸에서 일어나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마음에서 했었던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시력이, 시력이 저절로 정상 수준으로 돌아와 평생 착용한 이중 초점 안경이 더 이상 필요 없어졌습니다. 가끔 강렬한 지복에 찬 에너지 내지 지옥에 찬 에너지, 무한, 그냥 덧없는 사랑, 행복, 그냥 무한인 상태예요. 무한한 사랑이 어떤 재난 현장을 향해 갑자기 가슴에서 내뿜어지곤 했습니다. 한 번은 고속도로에서 운전 중이었는데 그 강렬한 에너지가 가슴에서 방출되기 시작했습니다. 차가 길이 굽은 곳을 지나자 자동차 사고가 일어난 곳이 나왔습니다. 뒤집힌 차에서 바퀴가 아직도 돌고 있었습니다. 에너지가 대단한 강도로 차에 타고 있던 사람들에게 흘러들더니 저 스스로 멈췄습니다. 또 한 번은 어느 낯선 도시에서 거리를 걷고 있었는데 에너지가 앞 블럭 쪽으로 흘러가더니 갱들이 막 싸우기 시작한 현장이 다다랐습니다. 그러자 싸움꾼들이 뒤로 물러나 웃음을 터뜨렸고 에너지는 도로 멈췄습니다. 이해가 가세요?
이런 현상들 있잖아요. 갱들이 막 싸우기 시작하는 현장에서 싸움을 멈추고 웃고 뒤로 물러나고. 어디서 무슨 만화 영화에 나오는 이야기 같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진짜 완전 큰 나로 높은 의식에 있으면 이렇게 에고들의 어떤 현상에 있는 그 큰 강력한 에너지로 그 파장까지도 이걸 완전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상황을, 싸우려고 했었던 그 분노로 싸우려고 했었던 이백 이하의 그 상태가 웃음으로 바뀌어서, 그러니까 무슨 영화 촬영했던 필름을 되돌려 놓는 것 같은 그런 현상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읽으면서도 그냥, 그냥 음, 그랬을 것 같은 거예요. 믿어지는 거죠. 저는 예전에 한번 어떤 분이 나가서 질문 발표를 할 때 뭔가를 막 폭로를 하고 싶어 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딱 보면서 막 화가 나서 뭔가 이제 본인의 이제 에고는 이제 자기 자신이 이제 피해를 봤다? 라는 생각이 있으면 강력하게 이제 분노를 하잖아요. 에고가, 마음이. 아직 이기적인 에고. 그렇잖아요. 에고가 자기가 피해봤다라는 걸 용서를 못해요. 그래서 이 마음을 떠나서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도 계속 제 마음을 이렇게 보는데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죠. 놓아버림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많아요. <laughs> 할 일이 되게 많은데, 음, 완전 압이 막 이렇게 해서 뭔가 폭로를 하려고 하는 그거를 저도 알고 있었어요. 이제 상황이나 이제 그런 것들을 알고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막 뭔가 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폭로를 한다고 해서 해결을 될 일은 아니었었죠. 네, 그랬는데 오히려 이제 큰 업도 생겼을 수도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옆에서 에너지 전환시키는 걸 저는 봤거든요. 저는 이제 계속 선생님을 이렇게, 이렇게 세 번씩 이렇게 강의를 이렇게 들으면서 이제 오랫동안 뵀잖아요. 이런 현상들, 이제 이렇게 이 여기는 완전 강력하게 이제 전환이 확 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그때 봤어요. 그래가지고 발표하시는 분이 그 압이 그분은 몰라요. 그냥 <laughs> 최면된 것 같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앞에서 이렇게 계속 보면 최면, 최면이 돼서 이렇게 되는 듯한 압이 막 있다가 압이 이렇게 조금 빠지면서 그냥 이렇게 순하게 얘기를 이렇게 돌리는 모습을 저는 봤거든요, 그때. 그래서 야, 대단하시다. <laughs> 그런 모습을 제가 뵀었어요. 그래서 그 파, 파동이 있잖아요. 막 우리가 물결이 막 휩쓸릴 때 우리는 막 큰 그냥 응? 정말 물이 막 흘러내려갈 때도 바가지로 막 막아도 막 이렇게 막, 막 내려가려고 그러는 게 안 내려가잖아요. 근데 이게 물, 물이라고 하지만 이 에너지가 있죠. 에너지장이. 그 오픈 에너지장에서 이렇게 흐르는 그 물결. 그러니까 남들이 그냥 뭐 공부 안 하는 사람들이 들으면 저 뭐야 <laughs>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근데 이제 호킨스 박사님의 이런 또 이렇게 경험하셨던 거를 이제 글이 있어서 그 생각이 떠오르네요. 그래서 음, 모든 것들은 요새도 이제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에고들의 난장판, 에고들의 쇼, 향연, <laughs> 에고들의 난장판들이 막 있죠. <laughs> 에고가. 네. 에고가 불안해서 난장판 막, 아, 저도 막 더 이렇게 떠나서 더 있고 싶어요. 진짜 선생님같이 어느 정도는 선생님, 음, 이렇게 에고를 이렇게 진짜 이렇게 보면서 여기서 더 벗어나고 싶은데 그렇게 되게 되겠죠. 될 겁니다. 됩니다. <laughs> 그렇게 돼야 되겠죠. 근데 진짜 그 에고들의 그 난장판에서도 계속 그렇게 갸우뚱거리면 이제 한마디씩 하신, 그래도 잘 돼, 그러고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그 말씀이 그래도, 아, 그, 그게 이제 더 믿어져요, 저는. 그래도 잘 돼, 잘 돼. 그래도 지금 이렇게 <laughs> 에고가 난장판을 치고 별의별 그게 있어도 그래도 잘 돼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래도 잘 돼 하시면 그게, 아, 그래. 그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뭐가 어쩌고저쩌고 해도, 아, 잘 되려고 하는 거구나. 잘 되려고 안 좋은 것들이, 그렇잖아요. 상처가 났는데 그냥 좋아지는 게 아니라 곪았어요. 염증이 있어요. 염증이 빠져야 되잖아요. 염증이 그냥 쑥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밖으로 빠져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무슨 뭐 혈관에도 염증이 있으면 그게 어떻게 해서든 뭐가 흘러가지고 빠져나오게끔 하든 어디서 튀어나오든 어떻게 밖으로 나와서 염증이 돼서 그게 종양이 돼가 암이 되든 뭔가 밖으로 뭔가 어떤 상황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이렇게 다 했죠.
빠져나와야 되듯이 에고의 난장판들이 <laughs> 있지만 그래도 잘 된다라는 얘기를 이제 늘 항상 어김없이 언젠가부터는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막 이렇게 공부하면서 그런 게 또 막 올라오지만 또 밖에 가서 현장에서 또 이렇게 현장에서 사람들 만나다 보면 뭐 괜찮은 분들이 또 이렇게 눈에 들어와요. 괜찮은 분들이. 얼마 전에도 누구를 만났는데 젊은 새댁이에요. <laughs> 괜찮더라고요. 젊은 세대. 구십일 년생. <laughs> 근데 한국 분이 아니에요. 아주 다부지더라고요. <laughs> 한국 사람이 아닌. 이 일의 어떤 의욕도 막 있고. 그래서 뭐 좋은 분들을 또 이렇게 뭔가 일을 할, 하려고 하는, 아, 저분도 이제 한국 분은 아니지만 한국말을 너무 잘 들어가지고 의식 공부에 또 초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또 이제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내일 여행을 가요. 내일 아침에 여섯 시에 수업 그 반짝방 하고요. 근데 내일 가는데 가서 어, 수업을 도착하면 아침인 것 같은데 수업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일은 하고 모레는 어쨌든 근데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도 이제 여행 갔다 와서 만나자 그랬는데 잘 될 것 같습니다. 늘 선생님께서 잘 된다. <laughs> 잘 되고 있다. 잘 되게 되어 있다라는 말씀은 진짜 아, 그쵸 하면서 이게 믿어지는 게 있는 거예요. 네, 선생님 말씀이 네, 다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희한한 상황에서 예고도 없이 지각이 심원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롱아일랜드 섬의 로스먼 식당에서 혼자 식사하던 중에 갑자기 현존이 강렬해지더니 급기야 보통 때의 지각에는 분리되어 나타나던 만물과 만인이 시간을 벗어난 보편성과 일체성 속으로 녹아들었습니다. 그 움직임, 움직이지 않는 침묵 속에서 사건이나 사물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며 실제로는 아무 일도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이 분명해졌습니다. 엄청 높은 에너지의 의식의 상태를 이제 이렇게 경험하신 걸 적어 놓으신 거예요. 경험하신 거예요, 이게 다. 네. 어떤 상이 아니라. 그래서 그냥 읽으면서 그래, 아, 이런 상태 그냥. <laughs> 네, 이런 상태구나라는 이런 상태의 의식의 상태. 네, 그걸 그냥, 그냥 그냥 읽는, 읽지만 그냥 느낌으로도 느끼려고 자꾸 그래요. 예. 과거와 현재, 미래가 지각이 빚어낸 인공물이시듯 생사를 거듭하는 분리된 나라는, 그러니까 생사를 거듭하죠. 죽을, 죽음의, 삶과 죽음을 거듭하는 분리되어 있는 에고의 나, 나라는 환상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제약받는 가짜 자아, 에고죠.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가짜 자아가. 그래서 그 진짜 근원인 보편적 큰 나에 녹아들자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절대적 평화와 안도의 상태로 귀향했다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분리되어 있는 나, 이 가짜 나. 근데 큰 나에 녹아들어서, 뭐, 큰 나에 녹아들어 버리면 어때요? 큰 나에 녹아버리면 이게 점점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의식 수업을 듣잖아요. 듣고 나면 뭐라고 그래, 그러세요? 뭔가 모르게 <laughs> 마음이 편해 그래요. <laughs> 근데 일주일 있다 다시 오면 중간에 또 지금 이상해졌어요. <laughs> 네, 그래서 중간에 한 번 더 들으면 정말 더 좋고요. 세 번 들으면 좋지만 중간에 한 번 더 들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높은 에너지장에 접어들었을 때는 내 고통이 잠시 사라지죠. 그런 경험들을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왜 그런지 몰라요. 근데 저는 어제도 이렇게 보면서 신규가 있었는데 그 친구하고 그 전에 이제 미팅을 한번 했어요. 근데 이제 저보다 훨씬 어린 나이에 있는 분인데 되게 힘들어 하셔요. 근데 어제 앉아서 편안하게 막 눈시울이 그냥 글렁글렁글렁 하면서 앉아서 듣는 그 모습을 봤거든요. 그래서 되게 편안하게 듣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봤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진짜 이론으로 듣는 게 아니라 에너지 장에서 듣는 그 모습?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봤는데 큰 에너지 안에 내가 녹아 들어가는 거. 네, 그게 근데 내 생각을 자꾸 하다 보면 내 생각을 갖고 있고 내 생각을 갖고 있다 보면 그게 늦어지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뭐 그런 여러 가지 여기 말씀해 놓으신 큰, 큰 가짜 나가 큰 근원의 나, 참 나로 이렇게 들어가, 녹아 들어가는 거. 그래서 고통에서 벗어나는 거. 자꾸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거든요. 네. 그래서 고통에서도 벗어나려면 수업을 끊임없이 듣고 각성해야 되고요. 알려주신 대로 또 수행을, 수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의식 성장해야 되고요. 오늘 아홉 시에 선착순 자리배정이 있어요. 시크릿. 저는 어제 받았던 돈을 다 돌려드렸는데 선착순 아홉 시에 자리 배정 있으니까, 예. 지금 아직 초대 안 했는데 초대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미리 자리 맡아 놓으시고 초대를 하는데 집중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일 여섯 시에도 다시 만나 뵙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네.